오늘은 제 친구와 슬라임 교환을 했는데 친구가 버터 슬라임 줬는데 제가 버터 슬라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는데 버터 슬라임 느낌이 좋을지 모르겠네요. 아, 그거 같은데 그 진짜 그 하는 슬라임 랜덤박스 같이. 자, 와, 진짜 느낌 짱 좋아요. 와, 진짜 대박. 그레이트. 일단 놔둘게요, 잠시만. 아이고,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높이가 좀 괜찮아져. 높이가 좀 높아진 게 이게 지금 이 자꾸 휴대폰 거치대에서 자꾸 떨어져가지고 제가 이걸 좀 이렇게 위로 올려놨어요. 이모랑 옆에 있는 분이 이모. 느낌 진짜 좋아요. 와, 이렇게 계속 꽈배기처럼 꼬아가지고 여러분 꼬아가지고 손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똥! 느낌이 정말 좋긴 좋아요. Great! Great! Good! 요즘 문구점 진짜 칭찬. 와, 진짜. 슬라임이 어떻게 이렇게 좋은 버터 슬라임까지 나오나. 진짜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요, 이상한 게 제가 조회수로 만든 구독자 수가 3명밖에 없어요. 구독이랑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제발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근데요, 슬라임 좀 끈적거리네요. 가격이 이게 얼마였지? 잠시만요. 가격이 이게 1,000원, 1,000원. 가격이 1,000원이었어요. 약간 퍼티 느낌도 나고, 약간 퍼티 느낌도 나고, 버터 슬라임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랩. 아우. 여러분, 근데 왜 저는요 구독자 수는 적은데 조회수가 많은 걸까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게다가요, 집에 지금 제가 슬라임을 요즘에 슬라임 영상들을 많이 못 올렸잖아요. 핸드폰 영상도 많이 못 올린 게 제가 그 핸드폰이 고장나서 오늘 이렇게 이거 해가지고 오늘 새로 다시 영상 올리는 거고, 그리고 슬라임도 요즘에 제가 슬라임 때문에 팔에 뭐가 나가지고 엄마가 금지를 시켰었는데 다행히 만지게 됐어요. 그래도 손 꼭 씻어야 돼요. 손 안 씻으면 어떻게 된다? 구독 눌러야 된다. 알겠죠? <laughs> 뻥이에요. 근데요, 여러분. 와, 여러분, 그리고 요즘에 너 밥 먹었니? 이걸요 영어로 욕을 하면서 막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니吃饭吃饭 중국어를 하시는 분이 많은데 吃饭이 밥을 먹다예요. 막 욕, 거기다 막 욕을 붙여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吃饭 밥을 먹다. 你吃饭了吗? 너 밥 먹었니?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이게 중국어로 밥 먹었니지 막 니 시발로 막 이러면서 막 욕하시는 분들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막 욕하시는 분들 자기 일부러 욕하는 거고 자기가 못됐는데 막 자기가 그렇다고 막 자기가 일부러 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알겠죠? 그러시는 분들 반성해야 합니다. 끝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들 많이 올릴게요. 안녕!